아, 진짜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, 웃긴가? 잠깐 이거 떼. 안 나왔겠지? 이거 떼.
대박.
이벤트가 지금 몇 월 달인데 이벤트를.
베이컨 진짜 이거
아이. 자, 옮겨놔 이렇게. 오늘은 제가 그때 얘기했죠. 애슐리랑 다 취소돼서 돈 굳었다고 했잖아요. 굳은 게 아니었어. 저 그거 그 돈 남는 줄 알고 제가 잔뜩 사 먹는 거 보셨죠 여러분? 망했어요 지금.
내 손 나왔어? 잠깐만.
어, 어, 찍는구나. 나도 찍어야지. 잠깐만 여러분.
아, 쿨피스 움직이는 사실.
야, 다리 나왔다. 다리. 손, 손 나왔어 손. 자, 이게 뭐라고? 웬 베이컨 엽떡이야 뭐야? 왜? 어, 내가 좋아하는 간장 저거구나. 오리지널.
네.
얘는 주먹밥이고.
네.
먹는 것까지는 못 찍으니까 여러분 이렇게 찍었는 거 또 손 나온다고.
다리도 나와.
음. 괜찮아. 내 얼굴 나... 제가 먹으려고 그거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. 난 다이어트고 일단 어쩔 수 없이. 왜?
아니에요.
오늘 헤어스타일 잘 나왔죠? 집에서 앞머리 좀 잘랐어요 제가.
미친 거 아니야?
나?
아니요.
어, 왜?
그냥요.
머릿결 좋네. 드세요. 자, 먹어 일단. 먹고, 먹고 나중에 남는 것도 제가 또 처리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주특기가 남는 거 다 먹어 치우는 거니까 그런 거 보여드릴게요. 지금 여기 이제 학생들 신변이 노출되면 안 되니까 신변 노출 안 되게 먹은 다음에 찍어드리겠습니다. 기다려요 여러분. 가지마. 자, 젓가락이 없구나. 젓가락 가지러 갔어요. 편의점 가서 콜라 사서 젓가락 할 거고. 먹어 먹어 먹어. 어, 이게 뭐 엽떡이 이게 맨 이게 뭐야 이게?
베이컨.
아유, 베이컨하고 치즈하고 오뎅하고 잔뜩 넣네. 내가 좋아하는 소세지랑 계란이 없네. 먹어.
네.
저는 이따 청소할 거니까 다 끝나고. 어, 이거 뭐야? 주먹밥?
네.
젓가락이 내게 없는 거야 여러분. 그래서 젓가락 가지러 갖고 가져오면 내가 이제 젓가락으로 다 먹는 걸 보여드리면 안 되겠구나. 그냥 감상만 하세요. 내 얼굴 보여드릴게. 헤어스타일 잘 나왔어. 머릿결이 아, 엘라스틴 한 것 같아. 엘라스틴. 아, 잠시만 또 쉬었다가. 네, 말씀드리는 순간 이렇게 몇 개 먹었는데 먹는 걸 안 보여드렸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먹는 거 보여드리려고. 먹죠? 보세요. 먹는 거.
음. 음. 컵 네 개씩 여덟 개인데? 떡볶이인데 여러분 이번에는 이거 보여드릴게요. 젓가락이 와서 이제
지금 재밌는 거 틀어봐요.
음?
재밌는 거 틀어봐요.
음, 그래, 이 맛이야.
<laughs> 유튜브 찍고 있어요?
네.
뭐?
통으로 한번. 이거 뭐 이렇게 많어? 베이컨인 것 같아요, 여러분. 이렇게 크냐?
저는 그래. 내 이름?
이런 거? 여러분 유튜브 보실래요? 자,
어.
잠시만 기다려보세요. 또 먹을 거 가져올게요. 오늘 헤어스타일 잘 나왔기 때문에 먹는 거 많이 보여드릴게요.
지금 제 머리 잘 어울리는 거예요. 그렇고 없나? 네, 궁금해. 다른 거 틀어요. 다른 거 봐요.
원하는 걸 틀어줘. 원하는 걸 얘기해봐.
음, 뭐 있지? 그거 재밌는데? 네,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날 이야기 한번 쳐보세요.
잠깐만 여러분, 유튜브 하나 틀어주고요.
뭐야?
지금 뒤에서 유튜브가 나오고 있고,
커다란 쇠망치로 한꺼번에 무려 네 명을 죽였어요.
지금 화면 커다랗게.
예?
그리고 그냥 사박이
근데
감사합니다.
야외에서 음.
아, 유튜브 찍었어요.
이렇게
범행을 계획한 흔적이 없고 그리고 시신을 은닉하지도 않았고 은닉할 의도도
제가 옛날에 애슐리 안 가가지고 돈 굳은 줄 알고 보셨죠 여러분? 초밥도 먹고 그 뭉티기 먹고 막 이차돌 먹고 봤잖아 엊그제.
누가 있는 거죠. 거기에 범행 대상이 건장한 체구에 성인 남성 네 명을 한꺼번에 죽인 거예요.
아, 굳은 게 아니라 지금 다 쓰고 있어요 지금. 먹고 후식 있어? 후식 없지?
한 사람이 한 사람. 전혀 다른
공차요.
공차요?
거예요. 어.
후식도 있대 여러분. 아, 나 이거 이럴 줄 모르고서 그날 막 초밥도 사 먹고 막 신나게, 그죠?
관상대 보기. 이 사람은 의도가 많이 했어.
어, 엊그제 리, 리차돌, 이차돌 먹었는데.
정도의 체격이 이랬으면 어, 굉장히 어,
아니,
굉장한 사람인데?
아주 타찬하지?
악플 달리는 거 아니야?
요새 어떤 놈이 이거 영상 업로드 하는 순간에 바로 그냥 싫어요 누르는 놈이 있어. 어떤 미친놈 하나가, 또라이 하나가 있어갖고
이 남자한테는 별명이 있었어.
팬 아니에요, 팬?
별명이 뭐였을 것 같아?
안티팬.
어렵죠?
이게 딱 느끼는 게 연예인이 이런 기분이구나 느끼는 거야 나도.
별명이 올라가는 걸
아니 올리자마자 업로, 업로드 되자마자 내가 딱 보거든? 조회수?
별명이 무등산 사자다.
싫어요가 그냥 올라와 있어. 그냥 찍혀있어. 하나씩 꼬박꼬박.
왜 무등산 사자리냐?
미친놈인가 봐. 할 일 그렇게 없냐 그거?
이게 표범처럼 뛰어다녔대, 산속에.
어?
대적의 소유자였다.
왜?
검거 후에 이제 압송되면서 경찰이
이것도 올리면 분명히 했는데 여러분 잘 봐.
거 아니야. 그 초소지를
이거 싫어요 누르는 놈 있잖아. 어? 너 진짜 이러면 올해 안에 실명해 실명. 햇빛 조심해 진짜. 농담 아니고 내가.
너 그렇게 찌르시더라고.
진짜
아니 날, 날, 아니 왜 그런가. 내가 뭐 어때서. 내가 뭐 욕을 하기로 했냐. 내가 무슨 누굴 비하하기로 했냐. 어?
어.
음.
비하하긴 했는데 근데 좀 저기 <laughs> 내가 뭘 어쨌는데 나한테 내가 올리자마자 내가 이거 욕을 해요.
천구백칠십칠 년 사월 이십일 그날
이상한 짓을 하기로 해요 내가.
서른둘이던 김 씨는 평소처럼 그냥 출근 준비를 하고
응?
가운데.
있었습니다.
그의 직장은 광주의 한 구청으로 돌아가시고 형님도 사고로 먼저 숨지셨고
잠깐만 먹는 거 하나 더 보여드리고. 교촌이 양이 작아서 제가, 아, 제가 아까 많이 먹었죠. 그래서 이제 이거는 떡볶이로 마무리 보여드리고, 요거 이게 뭐지 이게?
장남이 됐고 어머니와 동생들이 있어 외할머니까지.
공부를 했으면 거의 뭐 친정이야, 친척.
주먹밥.
아, 진짜?
어, 수재였지.
집안 내가 일으킬 거야. 내가 용이 될 거야. 그때부터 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중학교에 수석으로 입학을 했어.
오,
음. 아, 진짜로?
근데 결국 중학교 진학을 포기했어.
가정형편 때문에.
음, 음,
그렇지.
음, 수업년에 때문에. 음.
음.
천구백칠십일 년 광주로 옵니다.
와, 베이컨이 네 겹이야, 네 겹, 네 겹 베이컨, 사겹살 베이컨. 와, 이거 씨.
박흥숙은 광주에 오자마자 바로 철공소에 취직을 했어.
음,
음, 중학교 일 학년짜리가. 도시로 나오니까 뭐 일자리는 어렵지 않게 구했는데 문제는 이제 집이야.
살집.
어, 살집. 학비도 없는데 광주 시내에 집 살 돈이 어디 있었겠어. 어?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산속으로 들어간 거야. 무등산 덕산골로.
중국 당면. 음,
집을 직접 짓기로 했어. 그것도 혼자서.
야,
중학생이.
가로 세로 삼 미터 정도 돼.
방 한 칸, 부엌 한 개에 집이 완성이 된 거지.
음, 한 평짜리네.
자, 요거 뭐요?
그렇지, 그렇지.
구독, 좋아요.
음, 움막집. 요게 지금 전형적인 맞아, 맞아.
아이, <clears throat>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부탁해요. 끊을게요, 여러분.
이 움막에서 여성부가 살았던 거야.
싫어요 누르지 마세요, 진짜. 진짜, 진짜. 에이.
박흥숙은